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주님의 언약궤를 시온 곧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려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자손의 각 가문의 대표인 온 지파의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앞으로 불러 모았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일곱째 달 곧 에다님월의 절기에 솔로몬 왕 앞으로 모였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이니 제사장들이 궤를 메어 옮겼다. 주님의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모두 옮겨왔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날랐다. 솔로몬 왕과 왕 앞에 모인 온 이스라엘 회중이 왕과 함께 궤 앞에서 양과 소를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잡아서 제물로 바쳤다. 제사장들은 주님의 언약 궤를 제자리 곧 성전 내실 지성소 안 그룹들의 날개 아래에 가져다가 놓았다. 그룹들이 궤가 놓인 자리에 날개를 펼쳐서 궤와 채를 덮게 하였다. 궤에서 삐죽 나온 두 개의 채는 길어서 그 끝이 지성소의 정면에 있는 성소에서도 보였다. 그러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그 채는 오늘날까지 그곳에 그대로 놓여 있다. 궤 속에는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개의 돌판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 두 돌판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에 주님께서 호렙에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거기에 넣은 것이다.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아멘. 솔로몬은 이제 성전을 완공하고 꿈에도 그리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이 성전으로 옮겨오게 됩니다. 그 말씀이 오늘 팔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솔로몬은 주님의 언약궤를 시온 곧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옮기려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이스라엘 자손의 각 가문의 대표인 온 지파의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앞으로 불러 모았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일곱째 달 곧 에다님월의 절기에 솔로몬 왕 앞으로 모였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모이니 제사장들이 궤를 메어 옮겼다. 아, 그랬어요. 당시에 언약궤는 이 다윗이 이 아비나답의 집에 있던 것을 이제 이 다윗궁으로 옮겨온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솔로몬이 지은 성전으로 다시 옮겨오게 됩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이제 광야의 시대간 성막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성전의 시대로 옮겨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성이라고 오늘 본문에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시온산에서 솔로몬이 지은 성전까지의 거리는 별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불과 한 칠백 미터쯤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옮겨오는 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언약궤를 옮긴다고 하는 건 굉장한 일종의 두려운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잘 아시는 대로 이 언약궤는 모세 시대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엄격한 규례에 따라서 이제 만들어졌고 그것을 옮기는 것도 엄격한 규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아비나답 집에 있는 언약궤를 옮겨오게 되는데요. 수레에다가 이렇게 실어서 옮겨오게 됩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이 소가 날뛰는 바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땅에 떨어지게 생겼단 말이죠. 그러니까 급해가지고 웃사가 그 언약궤를 덜렁 잡았어요. 근데 규례에는 언약궤를 손을 대는 자는 즉사하게 돼 있고 웃사는 그 자리에서 그저 즉사하게 됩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이, 사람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두려워서 언약궤를 옮길 수가 없어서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두게 돼요. 오벳 에돔은 갑자기 언약궤가 자기 집에 온 바람에 그 집이 이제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한 삼 개월쯤 뒤에 언약궤를 다시 옮겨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옮겨오니까 너무 기뻐서 그저 춤을 추면서 기뻐하다가 왕의 그 신분으로 옷이 줄줄줄 내려가서 벌거벗겨지는지도 모르고 춤을 추다가 그 안에 미갈이 속을 비웃었단 말이에요. 그 때문에 미갈은 이 아이를 잉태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여러 가지 사건들이 솔로몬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똑똑히 기억하고 있는 두려움, 트라우마로 남아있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것을 비록 칠백 미터지만 그걸 다시 옮겨오는 문제는 녹록지 않은 문제예요. 대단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온 이스라엘 지파들, 대표들 다 모으고 장로들을 다 모아놓고, 그리고 여기 보면 그 초막절에 이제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이 초막절에 이것을 옮겨오게 됩니다.
사 절 말씀, 주님의 궤와 회막과 장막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를 모두 옮겨왔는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날랐다. 솔로몬 왕과 왕 앞에 모인 온 이스라엘 회중이 왕과 함께 궤 앞에서 양과 소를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잡아서 제물로 바쳤다 그랬어요. 규례에 따라서 제사장들만 이걸 옮길 수 있고 레위 사람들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기구들을 옮겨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두려운 가운데 옮겨오면서 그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데 그냥 두려움 속에서 그냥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다 보니까 어떻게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을 만큼 전 정성을 다해서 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일종의 경외심이도 하고 사실은 더 두려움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그냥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육 절 말씀, 제사장들은 주님의 언약궤를 제자리 곧 성전 내실 지성소 안 그룹들의 날개 아래 가져다 놓았다. 그룹들이 궤가 놓인 자리에 날개를 펼쳐서 궤와 채를 덮게 하였다. 궤에서 삐죽 나온 두 개의 채는 길어서 그 끝이 지성소의 정면에 있는 성소에서도 보였다. 그러나 성소 밖에서는 보이지 않았다. 그 채는 오늘날까지 그곳에 그대로 놓여 있다. 궤 속에는 호렙에서 모세가 넣어둔 두 개의 돌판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이 두 돌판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뒤에 주님께서 호렙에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거기에 넣은 것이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이 언약궤 속에 십계명 두 돌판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상충되지요. 왜냐하면 히브리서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구 장 삼 절 말씀에 그리고 둘째 휘장 뒤에는 지성소라고 하는 장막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금으로 만든 분향제단과 온통 금으로 입힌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싹이 난 아론의 지팡이와 언약을 새긴 두 돌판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분명히 히브리서 기자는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언약궤 이 세 가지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언약궤는 오직 십계명 두 돌판만 놓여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해석하기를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십계명 두 돌판만 있고 그 언약궤 앞에 마, 아, 만나를 담은 항아리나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놓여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 뭐 어떤 이들은 세 가지가 다 들어있지만은 굳이 왜 오늘 본문은 언약궤만 있다고 말씀하는가? 언약궤는 그 말, 궤의 이름에도 있지만은 말씀을 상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이 들어있다는 강조의 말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해요. 분명한 것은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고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전의 중심에 지성소 안에 한중앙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의 중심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언약궤를 옮겨오는 것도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규례대로 옮겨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모든 삶의 기준이 오직 하나님 말씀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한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해요. 우리가 보통 성경을 캐논이라고 말하는데요. 이것이 수학적 용어로는 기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삶이 내 지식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나 또는 무슨 철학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그 중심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늘 제가 이렇게 가르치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레일을 깔아주었다. 그것은 신약이라고 하는 한쪽 레일과 구약이라는 한쪽 레일을 깔아주셨는데 기차가 그 두 레일을 잘 달려가야지 이걸 벗어나면 기차가 전복되는 것처럼 신앙인이 신약과 구약이라는 말씀에서 벗어난다면 곧 전복된 인생, 전복된 신앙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교회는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며 교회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중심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삶의 중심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십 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나올 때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구름이 자욱하였으므로 제사장들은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이제 다 기물을 갖다 놓고 성물을 갖다 놓고 나오는데 구름이 가득 차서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 차서 도저히 그냥 이렇게 서서 일을 볼 수가 없었다 그랬어요. 이 구름이 가득 찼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그때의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또 에스겔 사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주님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안뜰로 데려갔는데 주님의 영광이 성전을 가득 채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찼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에 구름이 자욱하다는 말은 하나님이 분명히 임재하셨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또 눈으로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찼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은 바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하나님이 인정하셨다, 거기에 좌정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사야는 여호와의 옷자락이 가득 찼다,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사야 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뵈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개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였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 그 솔로몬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찼던 것처럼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찬 곳이어야 합니다. 이사야의 말처럼 여호와의 성전이 여호와의 옷자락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의 중심에 솔로몬의 성전에 옮겨온 언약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경히 여기지 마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두려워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이 곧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운 마음, 경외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 여러분의 교회의 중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에 임했던 구름처럼 임했던 여호와의 영광이 이사야가 봤던 주님의 옷자락이 가득 찼던 여호와의 영광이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와 여러분의 모든 삶에 가득 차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의 홍수 속에 살아가면서 말씀을 경히 여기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섬기는 교회의 중심은 여호와의 말씀이요, 여호와의 그 말씀이 선포되는 것이요, 오직 우리의 삶의 중심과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여호와의 영광으로 주님의 옷자락에 가득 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이 가득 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에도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거룩하심이 가득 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기차가 레일이 답, 레일 위로만 달린 게 답답해서 레일을 벗어나면 전복돼 버리고 맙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쉽지 않아서 자꾸 벗어나려는 경향이 있지만, 벗어나는 순간 그것은 곧 죄며 그것은 곧 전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심을 가지고 듣고 보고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여호와의 옷자락으로 가득하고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으로 가득 찬 거룩한 곳이 되며, 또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